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uh, one, two, three.
어, 잠시만. 어.
오늘 뭐 갈까?
안에 뭐가 있을까? 우재 좋아하는 공룡이 있을까? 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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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응?
헉, 우와, 우와.
뭐야? 이거 공룡인데.
<laughs> 이거 공주님이야?
어, 우리 공룡 못해.
어, 잠깐만. <laughs>
이거 밥 먹으니까 안 해놓으니까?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공룡.
공룡?
네.
그래, 한번 기대를 해보자.
네.
우, 우재야, 짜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음. 네, 아빠 공부 못하면 닫고.
<laughs> 바다동물 보고 싶어?
네.
어, 여기 토끼 있네, 토끼. 어, 육 써봐.
육,
어, 맞아. 육, 오, 오 써봐, 오.
오, 사,
어, 사. 그렇지. 그 다음에 오.
오,
어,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일. 보자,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읽어보세요.
땡. 하나가 이, 이가 할 거다.
그렇지. 이거는.
닫고 이, 이가 할 거다.
<gasps> 어.
닫고 이, 이가 할 거다.
짠. 먹어보자. 막걸리.
아, 근데 신입신도 왜 저리 가만히 있는 거야? 와, 예전.
엄마, 제발. 엄마.
왜?
여기, 여기, 이거지.
쭉 피세요. 기쭈 기쭈. <laughs> 아유, 어찌 저리 매일 찌뿌둥하실까?
엄마.
어?
아까. 이거 저냥. 이렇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야.
짜자잔. 맘마 시간입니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오늘 주사 세 방도 맞은 우리 의젓한 딸내미. 오야, 어이구, 그랬어? 그랬어? 괜찮았어?
이렇게 아버지 먼저 둘.
아.
캐릭터 도시락 이런 거 말이야. <laughs> 섹시다 정말.
들어갈게.
파이팅!
옳지, 의자.
팔 딸리면 엄청 싸거든.
해마, 해마, 해마.
그죠? 뱅뱅뱅.
아니, 아니, 내가 말고, 봐봐.
뭐?
해.
우재야, 어른이 되고 싶어?
네. 네.
우재 어른 되면 뭐 하고 싶은데?
하트.
합체?
음.
합체가 뭔데?
아, 하트. 하트. 하트.
어, 뭔가.
우리 저거네?
우재 해볼래? 틀어줄게 여기서. 우재도 해봐. 팽이 꺼냈는데. 똑같이 할 수 있어?
응.
응, 보자. 아빠 가르칠게요. 아빠한테 짜증내지 마. <laughs> 기분 좋아야. 기름 왜 이리 빨리 없노?
아빠, 아빠 찍어요.
찍을래? 이거 뭔데?
이거
철갑상어래, 철갑상어.
정말 장어?
우와, 뭐야, 뭐야?
오오오오오.
우와, 우와, 오.
저, 오, 뭐야?
오.
오, 뭐야?
금방 뭐 한 거야? 오줌 싼 거 아니야?
아니다, 야가 뭐.
어?
엄마 나는 여자애.
그래, 가자. <laughs> 바쁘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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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엄마,
여가 된 물이었어. 어.
오, 잘했다. 오.
여기 올려놔, 여기 올려놔. 물좀 떴대.
오, 차가워라. 오. 근데 저거, 어, 우재 저거. <laughs>
아, 살걸 재밌겠다. 내 하잖아.
우재야, 다시 얘기해봐.
어?
그거 무슨 아이스크림이라고?
하이.
왜 엄마 봐줘? 네. 오, 그랬어? 어. 잠이 안 와. 어, 잠이 안 와요. 어, 좀 주무세요. 주무세요. 그랬어요? 어.
박준규, 안재모. 아씨, 사람 별론데.
아빠, 아빠. 이거지.
이건 뭘 잘하자 우리 끝까지.
나는 어 대단 만든다 대단.
멀리서 못 보던 때가
이거 되지.
어, 저거.
시, 예, 시작.
음. 우재야, 지금 이제 이거 언박싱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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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좋아.
우와, 이건 뭐죠?
뿌빠티.
어. 우와, 책도 있어요.
애기, 고, 아니. 어, 누구야, 선물?
우와, 선물이에요, 선물.
물. 또 있지.
자, 우재가 풀어줘 볼래?
우와, 이거 봐.
우와, 영수증.
이거.
어. 음, 됐다. 됐다. 엄마 풀어볼게.
아, 해볼게.
뭘까, 뭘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짜. 우와, 또 상자가 들어있어요.
여기 안에 오게.
짜잔. 뭐가 들어있을까요? 우와.
어디?
짜잔. 보이나요?
우와, 네.
이뻐? 이거 누구 거예요?
이거 막아.
이거, 이게 얼마짜린지 알아요, 우재?
네.
엄청 비싸요.
이거는 동물이다.
여기. 이거 보이?
이거, 이거, 요거, 자꾸. 이거 개죠. 이거 개. 엄마.
헉? 이거 왜 못 껴있어?
엄마.
어?
그죠.
어, 이게 왜 이렇게 엉켜있지?
이거는.
아, 원래 이래 주는 건가?
우와. 우와. 엄마.
어, 나 이런 거 잘 못 푸는데.
엄마 이거 봐. 엄마.
어, 알겠어. 잠깐만 넣어놔줘. 제발 넣어놔줘. 어, 아들? 잠깐만. 아, 뭐시 카노. 아, 왜 안 풀리는 거야?
고수도.
어머, 어머, 민솔아. 엄마 매우 빡쳐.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민솔아, 드디어 됐어.
우와, 좋겠다.
드디어 풀렸어, 민솔아.
어떡해. 오늘 아빠랑 후회합니다. 오늘 땅 후였다. 오늘 땅 후야.
우리 민솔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민솔이도 신나 신나. 우리 민솔이도 여자라서 작고 반짝이는 거 좋아하는구나.
우, 우, 나도, 나도.
우재도 좋아해?
응.
우리 민솔이 덕분에 엄마가 요거를 받았어요. 고마워요 우리 딸. 아이고 이쁘네요 우리 민솔이. 민솔아, 엄마가 요거 끼다가 우리 민솔이 밀려주, 물려줄게요. 알았지요?
네.
어? 김민솔?
네.
어? 우리 며느리 줄까?
마누, 네.
며느리? 우재 마누라 줄까? 미래 마누라한테 줄까?
어, 마누야, 우누야, 아고야.
어. 아.
똥이야.
너무 이쁘지요?
네, 좋아.
아이고, 영롱해요. 어이야. 민솔이도 마음에 들어?
엄마, 엄마 이거 우리 거 있고.
마음에 들어요?